요즘 따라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요? 방금 먹은 약이 헷갈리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심지어 어제 통화한 사람의 이름도 가물가물하신가요? 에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그렇게 넘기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저는 올해 아흔두 살, 지금도 매일 외래 환자를 진료하는 신경외과 전문의 김진혁입니다. 육십 년 넘게 수천 명의 뇌를 진단해 왔고 지금도 직접 뇌 건강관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이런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칠십사 세 김순자 어르신이 처음 오셨을 땐 사람 이름이 기억 안 나고 말문이 자주 막혀서 대화 자체를 피하셨습니다.
나도 이러다 치매 오는 거 아닌가요?
하고 눈물 흘리셨죠. 그런데 그분이 지금은요? 이 년째 치매 검사 결과 정상, 오히려 기억력도 말하기 능력도 좋아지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억력을 지키는 여덟 가지 비밀은 약도 돈도 병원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뇌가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건강 비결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 들어도 절대 치매에 걸리지 않는 여덟 가지 뇌 건강 습관. 첫 번째 비밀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기억력은 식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약이나 운동으로 뇌 건강을 챙기려 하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일 세 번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음식이 기억력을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수십 년간 진료한 환자 중 기억력을 잘 유지하는 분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음식을 그냥 배 채우려고 드시지 않고 뇌를 살리는 식사를 하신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칠십오 세 김현숙 어르신은 평생 고기와 튀김을 좋아하셨습니다. 매 끼니마다 삼겹살, 찌개, 전 같은 걸 드셨고 당연히 기억력도 나빠졌어요.
아휴, 뭔 말을 하려 해도 생각이 안 나요.
이게 입버릇처럼 되셨죠. 제가 식단을 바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중해식 식단 혹시 들어보셨나요? 채소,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통곡물을 중심으로 한 식단입니다. 김 어르신은 처음엔 어색해 하셨어요. 그런데 꾸준히 삼 개월만 드셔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희한하게 머리가 맑아졌어요. 말도 술술 나오고요.
놀라운 건 실제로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한 사람은 해마의 크기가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핵심 기관입니다. 또 견과류, 블루베리, 등푸른 생선 같은 음식은 뇌세포를 노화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간단히 말해 뇌에 녹이 슬지 않게 막아주는 거죠. 반대로 튀긴 음식, 가공육, 설탕이 많이 든 간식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기억력 저하를 가속화시킵니다. 여러분, 음식은 뇌를 망가뜨릴 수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어떤 음식이 들어있나요? 오늘부터 한 가지 음식만 바꿔보세요. 밥 대신 통곡물, 간식 대신 견과류, 반찬엔 등푸른 생선. 이 작지만 강력한 변화가 여러분의 기억력을 지켜줄 겁니다. 두 번째 비밀은 걷기입니다. 너무 당연해서 별로 대단하지 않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걷기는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뇌 회복 방법입니다. 제가 단언컨대 하루 삼십 분 걷는 습관은 치매약 십 년 복용보다 낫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걷기만으로 뇌로 가는 혈류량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합니다. 피가 잘 돌아야 산소와 영양분이 뇌에 전달되죠. 혈류가 늘어나면 뇌세포가 더 활발히 움직이고 기억력이 살아납니다. 둘째, 걷기는 뇌 안의 비디엔에프라는 성장인자를 증가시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재생시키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촘촘하게 해줍니다. 쉽게 말해 걷기만 해도 뇌의 회로가 새로 깔리는 겁니다. 실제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칠십삼 세 이종미 어르신은 기억력 감퇴로 병원에 오셨고 처음엔 약물 치료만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미미했죠. 그래서 제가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만이라도 걸어보세요. 스마트폰은 놓고 주변 풍경을 보면서요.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삼 개월쯤 지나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눈만 떠도 걸으러 나가고 싶어요. 머리도 맑고 기분도 좋아요.
그분은 지금도 꾸준히 걷고 계시고 인지기능 검사 결과도 점점 나아졌습니다. 치매약 복용량도 줄어들었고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빠르게 많이 걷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꾸준히 매일 이 세 가지입니다. 동네 공원, 아파트 단지, 집 근처 마트까지라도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걷는다면 더할 나위 없고요. 하루 삼십 분 혹은 일주일에 세 번만 걸으셔도 치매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걸으실 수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해 보세요. 뇌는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걷는 발걸음마다 뇌는 다시 살아나기 시작할 겁니다. 세 번째 비밀은 혈압과 혈당입니다. 여러분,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서서히, 그리고 아주 치명적으로 뇌를 망가뜨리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고혈압과 당뇨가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혈압 조금 높은 거야 괜찮죠? 당뇨 있지만 약 먹고 있으니 걱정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이 좁아지고 좁아진 혈관은 쉽게 막힙니다. 결국 뇌세포에 산소가 전달되지 않게 되고 세포가 죽는 겁니다. 특히 해마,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는 산소에 매우 민감합니다. 잠깐만 공급이 끊겨도 기억력이 휘청입니다. 실제로 고혈압을 방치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육 배 이상 증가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두 배 높아지고요. 팔십일 세 김진호 어르신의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앓고 계셨습니다. 약은 드셨지만 식습관이나 생활은 바꾸지 않으셨죠. 결국 삼 년 전부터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을 자꾸 잊고 길을 잃고 가족의 이름이 헷갈렸습니다. 제가 강조한 건 단 하나였습니다. 식단과 수치 관리입니다. 소금 섭취 줄이기, 단 음식 멀리하기, 매일 아침 혈압혈당 재기. 그렇게 육 개월 후 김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머릿속이 예전처럼 또렷해졌어요. 약만 믿고 있었던 게 잘못이었네요.
여러분, 혈압과 혈당은 뇌 건강의 생명줄입니다. 약만 드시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습관이 바뀌어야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소금은 줄이고 설탕은 줄이고 물은 자주 마시고 매일 아침 내 몸의 수치를 확인하는 것, 그게 기억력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네 번째 비밀은 수면, 바로 잘 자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뇌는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가장 바쁘게 움직입니다. 뇌가 쉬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뇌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장치가 있습니다. 이건 낮 동안 쌓인 뇌 속 노폐물, 독소, 염증물질을 씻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시스템은 오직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만 작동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는 청소를 못하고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이 뇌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입니다. 이게 쌓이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결국 알츠하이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분들 지금 아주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잘 잘 수 있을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 간단한 수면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자기 전 스마트폰, 티비는 최소 구십 분 전에 끄기. 이 빛은 뇌를 자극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둘째, 따뜻한 물로 저녁 샤워하기. 몸의 긴장을 풀고 체온을 낮춰 숙면을 유도합니다. 셋째, 우유 한 잔 혹은 따뜻한 차 마시기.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뇌를 안정시켜줍니다. 칠십 세 이진국 어르신은 십 년 넘게 수면제에 의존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위의 방법을 차근차근 실천하신 후 자연스럽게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게 되었고, 최근 기억력 테스트에서 삼십 대 후반 수준의 점수를 받으셨습니다. 잠은 그냥 자는 게 아닙니다. 뇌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수면 환경을 바꿔보세요. 매일 밤 뇌가 스스로를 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다섯 번째 비밀은 바로 뇌 자극 활동, 즉 뇌를 다시 연결시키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가락을 안 쓰면 굳듯이 뇌도 안 쓰면 굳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뇌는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새로운 회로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즉, 뇌는 평생 훈련 가능한 근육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훈련해야 할까요? 거창할 것 없습니다. 하루 십 분 퍼즐 맞추기, 낱말 퍼즐, 카드 게임, 악기 연주, 글씨 따라 쓰기. 이런 단순한 활동들이 뇌의 시냅스를 자극합니다. 그림 그리기나 색칠하기도 매우 좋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팔십삼 세 이숙자 어르신은 경도인지장애 판정을 받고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던 중 저와 상담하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티비만 보며 지내셨죠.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습니다. 티비 대신 하루 십 분 퍼즐 맞춰보세요. 익숙한 손놀림과 새로운 조합이 뇌를 깨웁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나고 그 어르신은 지금도 혼자 시장도 가시고 자녀 생일도 빠짐없이 챙기시며 치매로의 진행을 완전히 멈췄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것입니다. 많이 길게보다도 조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 아침에 십 분 신문에서 낱말 퍼즐 하나만 풀어도 뇌는 새로 깨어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에서 무료 낱말 퍼즐 앱을 깔거나 간단한 색칠책을 한 권 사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일 년, 삼 년 뒤 기억력 차이를 만듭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바로 대화, 즉 누군가와 나누는 말 한마디가 기억력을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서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죠. 자녀들은 바쁘고 친구들도 만나기 어렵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레 말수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뇌는 혼자 있는 시간보다 말을 주고받는 순간에 훨씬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실제로 대화를 자주 나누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을 한다는 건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머릿속에서 정리한 뒤 내 말로 표현하는 일련의 과정이 전두엽과 해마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쉽게 말해 말 한마디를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뇌 전체를 풀 가동하는 셈이죠. 칠십삼 세 김경자 어르신은 은퇴 후 집에서 조용히 지내시던 분이었습니다. 몇 달 사이 기억력과 말하기 능력이 급격히 떨어졌고 주변에서는 혹시 치매 초기 아니냐는 걱정도 들려왔습니다. 제가 제안드린 건 하나였습니다. 매주 한 번이라도 자원봉사든 노인정 모임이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김 어르신은 근처 도서관에서 아이들 책 읽어주는 자원봉사를 시작하셨고 삼 개월 뒤 표정도 밝아지고 말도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기억력 검사 결과도 현저히 좋아졌고요. 여러분, 수다도 뇌 운동입니다. 그게 아무리 사소한 이야기라도 괜찮습니다. 날씨 이야기, 반찬 이야기, 드라마 이야기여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혼자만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의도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말을 나누는 것입니다. 요즘은 전화도 있고 영상통화도 있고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한 통 걸어보세요. 그 짧은 대화가 당신의 뇌를 깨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비밀은 바로 스트레스 해독입니다. 스트레스는 뇌 건강이 가장 은밀하고 무서운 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단순히 마음의 문제로 생각하시죠. 하지만 스트레스는 직접적으로 뇌 구조를 손상시키는 독소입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줄어들게 만듭니다. 우울하거나 화가 나거나 불안한 감정을 자주 느끼는 분들은 해마의 크기가 작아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해독할 수는 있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확인한 결과 작은 해독 습관만으로도 뇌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일일 일감사. 매일 저녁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을 한 가지씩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눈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는 뇌의 부정회로를 차단하고 긍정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둘째, 하루 십오 분 웃기. 웃음은 뇌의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킵니다. 실제로 하루 십오 분만 웃어도 면역력, 기억력, 집중력이 모두 향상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뇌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셋째, 자연 속 걷기. 걷기와 자연이 만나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나무, 바람, 새소리를 느끼면서 걷다 보면 스트레스는 자연스럽게 씻겨 나가고 뇌는 편안한 상태로 회복됩니다. 스트레스를 해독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실천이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긴장과 불안을 그냥 두지 마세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오늘 하루 감사할 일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엔 햇살 좋은 공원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뇌는 그렇게 서서히 하지만 분명히 회복됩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비밀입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시니어들 중 끝까지 또렷한 기억력을 유지했던 분들의 공통점, 그건 목표가 있는 삶이었습니다. 즉 매일 할 일이 있는 사람은 기억을 잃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이 들수록 몸도 느려지고 주변도 조용해지면서 이젠 내가 할 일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뇌는요, 목표가 생기는 순간 다시 살아납니다. 왜냐고요? 목표를 세우면 그걸 이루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든 해보려는 시도를 하게 되죠. 이 과정 자체가 뇌 전체를 자극하는 최고의 훈련이 됩니다. 칠십팔 세 박동혁 어르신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박 어르신은 퇴직 후 무기력에 빠졌고 기억력도 뚝 떨어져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제가 권한 건 간단했습니다. 매일 한 페이지씩 책을 읽고 그날 읽은 내용을 공책에 한 줄로 정리해 보세요. 그분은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책을 읽고 한 줄 기록을 남기셨습니다. 삼 개월 뒤 뇌 기능 검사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스스로도 요즘은 생각이 잘 정리돼요 하시며 활기를 되찾으셨죠. 여러분, 목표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아침마다 화분에 물 주기, 손자에게 편지 쓰기, 오늘 반찬 하나는 내가 직접 만들기, 매일 한 곡 듣고 감상 적기. 이런 소소한 도전이 뇌를 지켜주는 불씨가 됩니다. 오늘부터 노트 한 권을 꺼내 나의 오늘 목표를 하나만 적어보세요. 작아도 좋습니다. 그 목표가 여러분의 뇌에 활기를 불어넣고 삶의 방향을 줄 겁니다. 나는 여전히 할 일이 있다는 자각, 그것이 바로 기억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덟 가지 기억력 비밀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여덟 가지 기억력 비밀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식단을 바꾸면 뇌가 살아납니다. 지중해식 식단, 견과류, 등푸른 생선으로 식단을 바꾸세요. 둘째, 매일 삼십 분 걷기, 뇌 혈류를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시킵니다. 셋째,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면 기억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넷째, 잠자는 동안 뇌는 스스로를 청소합니다. 수면이 해독입니다. 다섯째, 하루 십 분 퍼즐이나 글쓰기, 뇌 회로를 다시 만듭니다. 여섯째, 사람과 대화하는 시간, 그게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일곱째, 스트레스를 해독하세요. 감사, 웃음, 자연 걷기가 도움이 됩니다. 여덟째, 매일 하나의 목표, 뇌를 깨어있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이 여덟 가지는 각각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서로 연결되고 시너지를 일으켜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되살려냅니다. 오늘 오 분 걸으셨나요? 지금 머릿속에 감사한 일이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이미 당신의 뇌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흔두 살인 저도 지금도 매일 걷고 생각하고 웃으며 삽니다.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꼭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건강한 기억력과 더 행복한 노년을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정보가 필요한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초 이렇게 먹어야 당뇨가 달아나고 병든 간이 깨어난다 주제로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뇌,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건강지혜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